비오는 날 아침 스탁뚱입니다. 자, 이번 주에 중요한 일정과 그리고 이슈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이번 주에 가장 중요한 것은 미국의 금리 결정이 아닐까 싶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것에 초점을 맞추기 때문에 아무래도 거래는 조금 위축될 수 있어요. 자, 그리고 이번에 언락 일정을 보면은 밈코인이 언락이 많이 되고 있습니다. 총 유통량의 31.97%니까 조심할 필요가 있고요. 나머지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ENA도 있네요. 5월 1일에는 엣지 클라우드 phase 1이 나오는데 이 세타는 제가 좋아하는 친구죠. 이 세타의 엣지 클라우드는 뭐냐면은 기존에는 CPU만 이제 컴퓨팅이 됐는데 GPU까지 컴퓨팅 되면서 sharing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세타 퓨엘이 채굴이 가능합니다. 자, 코인베이스가 5월 2일 날 에보, ENA, 이더파이가 선물 상장을 발표한다고 했는데 이전에도 말한 것처럼 페페코인이 선물 상장을 하면서 많이 움직였어요. 그래서 이더파이도 관심을 가지라고 얘기를 했는데 운이 좋게도 이더파이가 많이 오른 감이 있습니다. 자, 옥션 같은 경우에는 바운스 브랜드를 런칭을 했는데 바운스빗은 인기가 많지만 옥션은 그렇게 가격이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M&A를 하면서 코인 몇 개를 합성을 해서 새로운 코인으로 만들려는 프로젝트를 시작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하고 있고요. BNB의 메가드롭은 하는 게 좋습니다. 혹시 모르니까요. 마비아 같은 경우에는 전체 유통량이 12%이고 나중에 물량이 더 많이 풀리는데 이 물량이 원래 5월달에 풀리기로 예정되어 있었거든요. 그런데 이제 tokenomics를 바꾸면서 배출량을 내년까지 줄인다고 합니다. 이것은 호재긴 하지만 아무래도 뭐 얘네들이 이 tokenomics를 줄인다고 하더라도 게임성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그것까지 체크를 해볼 필요는 있습니다. 자, OKB 이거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이 OKB가 보면은 얘네들이 점프 스타터에서 메손 네트워크 파밍을 제공한다고 나와 있는데 이 MSN이 되게 중요합니다. 이 MSN이 뭐냐면은 남는 인터넷을 거래할 수 있는 플랫폼이라고 보시면 돼요. 우리가 클라우드를 이용하든지 뭘 이용할 때 인터넷을 활용해서 그걸로 AI를 이용하든지 아니면은 그걸로 제가 이제 인터넷 서비스를 이용하잖아요. 그런 플랫폼이라서 클라우드 회사들이 거래를 할 수도 있지만 개인 간의 거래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얘가 잘 되면은 그래스나 아니면은 업락이 잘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관심을 가져야 되고요. 오리진 프로토콜은 새로운 tokenomics를 제안했고 staking과 수익 공유가 있으니까 내용이 공개되면은 움직일 수 있습니다. 이건 좀 rebranding이니까 관심을 가지는 것이고, 시바이누 같은 경우에는 하드 포크가 5월 2일로 예정되어 있으니까 이때 발표를 하면서 어떤 내용이 있는지 확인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웜홀을 좀 좋아하는 편이에요. 이 웜홀 같은 경우에는 뭐 multi-chain인데 중요한 건 가격이 많이 떨어졌단 말이에요. 그런데 많은 VC들이 valuation을 잡을 때 2.25B를 잡았거든요. 2조 이상의 valuation을 잡고 투자를 했기 때문에 우리도 한번 관심을 가질 필요는 있습니다. 지그코인 같은 경우에는 대대적인 업데이트가 있다고 하니까 coming soon이니까 관심을 가지면 되고요. 스코티 같은 경우에는 LFG를 언급하면서 급등을 했습니다. 이 LFG는 주피터의 launchpad라고 생각이 되는데 정말로 launchpad에 나올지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관심을 가져야 되는 게 맞을 것 같고요. 이 풀터뱅크는 파산한 리퍼블릭 퍼스트뱅크 예금을 인수했다고 하는데 이게 중요한 게 뭐냐면은 은행이 요즘에 높은 금리 때문에 부담이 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연준이 이것을 감안을 해서 7월 달에 금리 인하를 하겠다, 아니 할 수도 있다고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들도 좀 관심을 가질 필요는 있고 연준이 어떻게 얘기를 하는지 이번 주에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좋은 하루 되시고요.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